안녕하세요. 처음 인사드립니다. 킨코스에서 디지털 콘텐츠를 담당하고 있는 김 차장입니다. 오늘은 페이퍼크래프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워낙 똥손이라 자르고 붙이고 하는 걸 잘 못하는데 팀장님이 시켜서 어쩔 수 없이, 아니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페이퍼크래프트, 종이 모형 제작 같은 거네요. 제가 찾아본 사이트는 큐브폴드라는 사이트로 저작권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네요. 안내사항을 보니 파일 공유는 하지 말아달라고 되어 있고 대신 사이트를 공유해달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내용 돋보기란에 사이트 주소를 남겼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이용해주세요. 자, 뭐가 있는지 볼까요? 여기 팝폴드에 들어가면 여러 카테고리가 있어요. 오, 유명한 게임이죠. 별들의 전쟁 영화도 있네요. 오, 이것도 있네요. 원작이 게임이었죠. 저도 옛날에 밤새며 했던 기억이 나네요. 저는 이 로봇을 할게요. 다운로드 피규어를 클릭하면 와, 디테일이 그냥. 저는 아트지 200g에 출력을 해볼게요. 자, 나와라 뿅! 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풀이랑 가위를 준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음악 큐! 아, 팀장님, 왜 저한테 이런 시련을. 아, 못하겠네요. 이걸 다 언제 오려내고 있나요? 손가락 마디마디 관절염이. 여보세요? 아, 팀장님, 김 차장입니다. 드릴 말씀이 있어 전화드렸습니다. 페이퍼 크래프트를 하고 있는데요. 커팅하는 게 생각보다 너무 힘들어서요.
원하는 모양대로 자를 수 있는 장점을 홍보하기 위해 만들라고 했는데 그걸 왜 손으로 자르고 있습니까?
손으로 안 자르고 가위로.
김 차장님!
바로 효과적으로 커팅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킨코스 SNG센터라는 킨코스의 대형 출력물부터 배너, 윈도우 홍보물 등을 제작 지원해주는 센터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SNG센터에 도착하였고 지금 멀티 커팅기로 그림을 커팅하고 있습니다. 와, 브라보. 커팅되는 거 보세요. 와, 이게 21세기입니다. 제가 이걸 가위로 하나씩 자르고 있었다니. 이제 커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 잘려서 오니 엄청 편하네요. 그냥 접고 풀칠해서 붙이면 됩니다. 다 완성되었습니다. 팀장님이 시켜서, 아니 제가 좋아서 해봤는데 이 멀티 커팅기로 커팅이 다 돼서 편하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손으로 커팅하기 힘든 종이 말고도 폼보드, 포맥스, 아크릴도 커팅이 가능해요. 킨코스에서 멀티 커팅기를 이용해보세요. 종이 크래프트는 센터에 방문하시면 상담해드리며 멀티 커팅 서비스도 곧 온라인 스토어에 등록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